가봅시다. 너무 싫어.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숙소에 짐을 맡기고 경주월드로 가볼게요. 황리단길 인형 뽑기 있네. 우와, 이게 원래 뭐였지? 모르겠네. 이야. 오, 진짜 진미채 같다. 아, 이렇게 하고 하면 잘 뚫어. 일단 순환해. 진짜 진미채 같아. 오. 버스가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도착 예정 정보 없음.
하차하세요.
오빠. 가봅시다. 여기다 다. 여기 아직 크리스마스인데? 아, 이거밖에 없네. 아, 있네. 스노우파크 가는 길. 와, 떨린다, 그마다. 아, 놀이공원이다! 일단 낮은 걸 먼저 타보는 게 낫지 않을까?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희 지금 타러 왔는데 너무 애기들밖에 없는데? <laughs> 재밌겠다. 이거는 어른용으로다가 신장 130 이상으로다가.
분들 바로 탑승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눈싸움 존. 시원하고 좋으네요. 칠. 궁뎅이가 젖어가는 게 느껴져. 하지만 난 개의치 않지. 난 29살이니까. 우린 눈싸움 존. 할게요. 첫 놀이기구를 타러 왔습니다. 드래곤 레이스 맞지? 드래곤 레이스 타러 왔습니다.
있는 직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탑승할 좌석에 안전바가 내려가 있는 경우 앞에 있는 안전벨트를 풀어 감사합니다.
저는 요걸 타고 하겠습니다. 1시간 기다리고 이제 곧 들어갑니다. 1시간이라니. 와우.
마지막 모험을 향해 출발!
입니다. 타고 왔어요. 재밌긴 재밌어요. 근데 너무 짧아. 짧은데 재밌긴 재밌어서 사람 없을 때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갑자기 사람이 많아져. 나중에. 아니. 떡볶이 라면 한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앞에는 눈썰매 view. 아, 진라면. 신전 떡볶이랑 비슷한 맛이야.
심장 통뼈는 진짜 비슷한 맛인데. 스노우파크 안녕. 근데 저희 추러스 먹을 거예요. 추러스 여기 바로 앞에 추러스. 바람이 너무 불어. 관람차가 이제 없어지나 봐요. 없어지고 새로운 게 들어온다는 부산. 겨울이라 안 해가지고 풍선음이십니다. <laughs> 탄다. <laughs> 흔들려. 갑니다. Let's go. 저희 닭꼬치 먹어요. 먹기만 해 와서. 바로 옆에 있는 놀이기구 타러 애기들 타는 것 같긴 한데. Let's go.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러 왔어요, 눈썰매. Let's go. 되게 오래 <laughs> 오래 있는다. 저 높이를 오래 태우네. 이제 경주월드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이번 정류장은 북궁동 펜션 마을 동공원입니다. 다음은 북궁 삼거리입니다.